은퇴 후 돈 없이도 즐겁게 사는 법. 세 가지 사례로 알아보는 슬기로운 노후 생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 혹은 먼 미래의 은퇴를 꿈꾸는 분들까지 모두 계시죠? 은퇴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아마도 돈이 아닐까 싶어요. 은퇴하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 내가 모은 돈으로 노후를 잘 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로 머리가 아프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은 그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돈 없이도 충분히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 그 비결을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 이야기, 열정을 되찾은 김영수 할아버지. 서울에 사시는 김영수 할아버지는 65세에 은퇴하셨습니다. 직장 생활 내내 바쁘게 지내시느라 정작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잊고 지내셨다고 해요. 은퇴 후 막막한 마음에 옛 사진첩을 보다가 젊은 시절에 사진 찍는 것을 좋아했다는 걸 떠올리셨죠. 그래서 오래된 필름 카메라를 꺼내 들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그저 취미였지만 찍은 사진들을 SNS에 올리면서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사람들의 응원에 힘입어 지역 사진 공모전에 참가했고 수상까지 하셨죠. 그 후로는 작은 전시회도 열고 사진 강좌에서 강사로 초청되기도 했답니다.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자신의 열정을 되찾고 삶의 활력을 얻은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 새로운 인연을 만든 박순자 여사님. 부산에 사시는 박순자 여사님은 남편과 함께 은퇴 후의 삶을 고민하셨습니다. 여행을 좋아하셨지만 경제적인 부담 때문에 해외여행은 엄두가 나지 않았죠. 그러던 중 캠핑의 매력을 알게 되셨고 중고 캠핑카를 구입하여 국내 여행을 시작하셨습니다. 캠핑을 다니며 전국 각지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고 캠핑장마다 만나는 사람들과의 인연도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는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도 생기고 함께 모임을 만들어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고 있답니다. 여행 경비도 절약하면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즐거움을 찾으신 거죠. 세 번째 이야기, 지식을 나누는 이정민 선생님. 대전에 거주하시는 이정민 선생님은 은퇴 전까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지역 아동센터를 찾아가 봉사활동을 시작하셨죠. 처음엔 무료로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쳤는데 점점 입소문이 나서 주변 학부모들의 요청이 쇄도했어요. 그 결과 작은 공부방을 열게 되었고 아이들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고 계십니다. 수익은 크지 않지만 아이들의 성장과 웃음을 보며 큰 보람을 느끼신다고 해요.
자신의 지식을 나누며 사회에 기여하고 동시에 삶의 의미를 찾으신 거예요. 공통점과 우리가 배울 점. 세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세요? 모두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은퇴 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가고 계시죠. 공통점은 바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열정을 쏟았다는 것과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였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취미나 꿈이 있을 거예요. 그걸 다시 시작해보는 거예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네 문화센터, 도서관, 봉사단체 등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요. 작은 것부터 참여해보세요. 사람들과의 소통을 늘려보세요. 가족, 친구, 이웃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에도 나가보세요. 인간관계는 삶의 큰 활력소가 되니까요. 마무리하며 돈이 많으면 물론 좋겠지만 그것만이 행복의 기준이 될 순 없어요. 중요한 건 어떻게 삶을 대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느냐인 것 같아요. 은퇴 후의 삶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산책을 나가거나 책 한 권을 읽거나 옛 친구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 작은 한 걸음이 모여서 큰 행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돈 없이도 충분히 즐겁고 의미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슬기로운 은퇴 생활을 만들어가요. 응원합니다. 노후의 의미와 준비의 중요성. 노후는 단순히 직장에서의 은퇴 이후의 시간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더 이상 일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진정한 열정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은퇴를 단순히 돈이 없어진다는 두려움으로 바라보곤 하죠. 그래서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정작 은퇴 후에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막막해질 수 있어요. 진정한 행복을 위한 작은 실천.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시기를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요? 간단한 실천 몇 가지를 통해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일기 쓰기. 매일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일기에 기록해 보세요. 노후에 원하는 삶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면 목표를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모임 만들기. 친구나 이웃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모임을 만들어 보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새로운 정보나 취미를 공유하는 자리로 만들어 보면 좋겠죠. 배움의 즐거운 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요리, 공예, 악기 연주 등 관심 있는 분야의 강좌에 참여해 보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자아를 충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가짐으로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태도를 유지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결론 함께 만들어가는 노후. 여러분의 은퇴 후 생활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김영수 할아버지, 박순자 여사님, 이정민 선생님의 사례를 통해 볼 수 있듯이 돈 없이도 열정과 인연, 지식을 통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해요. 나에게 맞는 길을 찾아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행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함께 슬기로운 노후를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꿈을 이루고 싶으신가요?